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포토투 슈퍼캡 초장주 프리미엄 차례입니다. 이 차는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판매 가격은 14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등록은 2021년 7월달 최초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8만 6천 k m 입니다 외관은 흰색상이고, 주행 여기가 살 깨끗합니다. 포토투 슈퍼캡 전기차. 취득세 자, 없습니다. 치득세 자석 타이어고, 인진룸 앞좌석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주행거리 86,000km 중에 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에 저렇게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고요자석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자식 인도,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정속지. 운전석 통풍 시트 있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있고, CD 기능까지 있는 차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핸들 열선, 통풍 시트, 하이패스 눈미러 달려있고요. 뒤에 보시면 보조 타이어, 엔진 룸 상태고, 자, 뒤에 적재한 모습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 2021년 7월달 최종료길, 주행거리 8만6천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영업이력 없고, 장기 렌트. 여기 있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언동기 변속기 양화구 일류냉각수류였고요 변속기 능력 전달장치쇠향장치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토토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가 1,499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진보차입니다. 이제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어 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